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어떤 날일까요? 자, 오늘은 우리 비전파의 친구들의 친구가 되고 싶은 우리 태준쌤의 ROTC 훈련을 가는 날입니다. 오늘 태준쌤 ROTC 훈련을 위해서 우리 비전파의 선생님들 대표 또 여러분들 대표해서 저랑 도현쌤이랑 우리 태준쌤 맞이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22분 걸립니다.
22분.
와, 눈 진짜 많이 온다. 치킨 치즈머핀 세트 3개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니요, 괜찮아요.
심정이 지금 어떠신가요?
아, 지금 매우 비전파이 아이들이 보고 싶네요. 아, 4주 동안 못 봐서 어떡합니까?
아, 너무 근데 그거 아니니까. 콜라 먹으면은 마시면은 와.
어떻게 먹어야 한다고요?
그거 한 입 먹고 치킨 치즈머핀 한 두 입 한 입 먹고 난 다음에 콜라, 그 탄산 있잖아.
콜라를 꼭 먹어야 하나요?
콜라 먹어야 돼. 커피 안 돼. 와, 어떡하냐. 긴장돼. 내가 너무 긴장돼. 와, ROTC다. 자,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.
충성!
<laughs> 자, 우리 도착을 했고 여러분, 태준쌤의 좀 기도의 제목을 좀 듣고 같이 기도하고 우리 이제 마지막 진짜 인사하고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.
충생!
우리 태준쌤 기도 제목 있어요?
가서 군사 훈련도 이제 훈련 받겠지만 또 하나님 백성의 군사로서 또 영혼의 훈련을 <laughs> 잘하고 올 수 있도록 이 찬양 나오는 것처럼 이제 부르신 곳에서 <laughs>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많이 보고 싶을 것 같네요.
네. 오니까 여기 막 긴장이 나도 돼, 나도 돼.
<laughs>
긴장이 나도 돼, 막. 옆에는 여러분 버스가 있습니다. 이 버스를 타고 괴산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러면 우리 그 팸 아이들에게
우리 예담이, 예담아, 니엘이 형 따라서 이제 군대를 갔다가 4주 뒤에 올 것 같아.
그러네.
예담이 잘 있을 거라고 믿고 전도사님께서 또 잘 또 챙겨주실 거니까.
근데 애들은 좋아할지 모르겠어. 애들은 솔직히 태준쌤이 더 좋을 것 같아.
<laughs>
저도 잘해볼게요.
호균이도 뭐 잘할 거라고 믿고 선생님 생각나면 기도 꼭 해주고
아, 맞아, 맞아.
태경이도 이제 요즘에 계속 예배 나오는데 4주 뒤에 왔을 때도 그때 얼굴 같이 보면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.
아, 아.
그리고 이제 현석이는 아직 깜깜무소식이지만 <laughs> 어딘가에서 잘 살고
현석이.
있을 현석이도 4주 뒤에는 얼굴 봤으면 좋겠다. <laughs>
우리 태준쌤 위해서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우리 태준쌤 보낼게요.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4주 동안 못 보니까 아 진짜 너무 보고 싶겠다.
와, 아 이런 감정.
나가 힘과 두려움 없는 <laughs> 지금의 심정, 지금의 기분.
<laughs> 아, 여긴 되게 이제 따뜻한 공간인데 10분 뒤면 이제 차가운 공간으로 가게 돼.
네, 거기 가면은 <laughs> 세상
<laughs> 네, 그곳에서 또 따뜻한 온기를 잘 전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군인. 아, 아멘, 아멘. 진짜 갑니다, 여러분. 와. 자, 태준쌤이 건강하게 잘 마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기억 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 구호! 너무 크게 못하지만.
네.
자,
비전, 비전!
화이팅!
화이팅!
잘 가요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예!
화이팅!
잘 가요.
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.